안녕, 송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튤립꽃을 접어서 이렇게 꽃다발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전에 접었던 카네이션 꽃다발이랑 조금 비슷해요. 그런데 사이즈가 조금 크죠? 이렇게 한번 꽃다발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꽃을 한번 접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색종이를 삼각형으로 접고 한 번 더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펼쳐서 네모로도 한번 접어주세요. 네모로도 한 번 더 네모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펴줍니다. 펴서 이 모서리가 여기 중심에 오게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줘요. 방석접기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방석접기를 하고 이거를 반을 접어주세요. 반을 접고 여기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오게 이렇게 접어줘요. 삼각형으로. 지금 사각 주머니 접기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안에 삼각형인 걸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돌려서 이 모서리와 이 모서리가 만나게 이렇게 접어주면 사각 주머니 접기가 만들어져요. 자, 이렇게 놓고 여기는 떨어진 쪽, 벌려진 쪽, 여기는 붙어있는 쪽이에요. 붙어있는 쪽을 아래쪽에 놓고 보세요. 이 모서리가 여기 중심에 오게 접는데 이 중심보다 조금 내려와서, 그러니까 이렇게 삼각형을 접을 거예요. 중심보다 조금 내려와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센치가 대략 접으면 돼요. 이렇게 대략 몇 센치인지 그럼 한번 볼게요.
3cm에서 2.8, 2.8에서 3cm 정도 돼요. 이렇게 중심보다 조금 내려와서 이 삼각형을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접어서 꾹꾹 눌러줘요. 자, 그리고 이거를 뒤집어서 뒤쪽이랑 똑같이 이렇게 접어줘요. 뒤쪽 선이랑 똑같이. 자, 뒤쪽 선이랑 똑같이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었죠? 이거를 그래서 이 선 요 면이랑 요 면이랑 만나게 이거를 이렇게, 그리고 여기 뒤쪽도 여기랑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 방향을 바꿔줘요. 아무것도 안 접힌 쪽으로 이렇게. 그리고 자, 여기가 조금 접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자, 여기 요렇게 접을 거예요. 자, 보세요. 여기를 조금 여기 모서리 부분을 이렇게 뾰족하게 하면서 이렇게 요렇게 접어주세요. 모두 양쪽 조금 삼각형을 접어주는 거예요. 자, 뒤집어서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고, 그리고 이 부분은 풀칠을 좀 해줄게요. 꽃 만들 때는 목공풀로 붙이는 게 조금 쉬워요. 이렇게 붙이고 여기도 이렇게 여기에 풀칠을 해서 이렇게 꼭 책 같은 거에 눌러 놓으면은 좀 잘 붙어요. 자, 이렇게. 자, 이제 줄기랑 잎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줄기, 색종이를 반을 잘랐어요. 자, 줄기는 이쑤시개가 필요해요. 이쑤시개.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여기 끝에 이렇게 끝에 대고 이거를 말아주세요. 이쑤시개를 빼도 되고 안 빼도 돼요. 저는 그냥 넣고 잘 안 빠져서 그냥 넣고 할게요. 자, 이렇게 말고 이 끝에 부분은 풀칠을 해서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만들고, 자, 잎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잎은 색종이를 반을 접어주세요. 반을 접어서, 자, 여기 붙어있는 쪽으로 접을 거예요. 이 선이 여기 붙어있는 쪽으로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혀있는 쪽, 여기 열려있는 쪽 있죠. 그러니까 이 선이 여기 붙어있는, 여기 접혀있는 여기 오게 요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접고, 너무 두꺼워져서 저는 이 삼각형을 잘라줄 거거든요. 자, 이 삼각형을 이렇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 자르고, 자, 펼쳐서, 자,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이렇게 한번 접고, 그리고 또 이 선이 여기 이 중심에 오게 한 번 더 접어주세요. 두 번을 접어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한번 똑같이 접어주면 돼요. 한 번 더 이렇게 접고, 여기는 이 선이 중심에 오게 삼각형으로, 그리고 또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이렇게 접어줘요. 요렇게. 자, 이거를 펼쳐서 살짝 풀칠을 좀 해줄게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반을 접고 이거를 이렇게 뒤로 펼쳐서 한번 이렇게 뒤로 말아주세요. 이렇게. 자, 이제 꽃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튤립꽃이 여기가 붙었어요. 자, 여기 끝에를 요거 들어갈 만큼 사이즈만큼 잘라주면 돼요. 아주 조금만 잘라주면은 들어가거든요. 아주 조금 잘랐어요. 그래서 자, 여기 안에 손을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펼쳐줍니다. 조심조심 안 찢어지게 이렇게 손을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펼쳐줘요. 저는 요 끝에를 이렇게 말리게 했거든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원하는 대로 요건 이쑤시개 가지고 끝을 살짝 말아주시면 돼요. 요렇게. 그리고 자, 요거 줄기를 여기를 일자로 일단 자르고 여기를 요렇게 3등분 정도 가위질을 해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잘라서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줘요. 이렇게 뒤집어서 요 뒤편에 목공풀을 발라줘요. 여기도 이렇게. 자, 그리고 위에서 요거를 이렇게 쏙 내려서 끝까지 당겨서, 안 보이는데 끝까지 당겨서 이렇게 붙여줘요. 보이시나요? 안에 당겨서 안에는 이렇게 살짝 눌러줘요. 이렇게 붙였어요. 자, 그리고 잎은 여기 목공풀을 칠하고 여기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여기 줄기에다 딱 붙이면 여기 이렇게 안 뒤집혀지거든요. 요 끝으로 이렇게 붙여줘요. 그리고 이게 금방 안 붙으니까 요런 집게를 이용해서 이렇게 찝어 놓으면 돼요. 여기를 이렇게 적당한 위치에 붙이고 이렇게 조금만 지나면 요게 금방 단단하게 붙거든요. 자, 이렇게 꽃을 포장을 하려면 여러 꽃이 있어야 되겠죠? 저는 세 송이 정도로 포장을 해볼게요. 이렇게 세 송이를 만들고 오세요. 자, 이제 이렇게 꽃 포장하는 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지금 A4 용지로 잘라서 만들었어요. 정사각형. 요거는 지금 포장지 같은 걸로 잘라 왔거든요. 지금 가로 세로 21cm예요. 자, 먼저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자, 펼쳐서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접고, 그리고 이 선이 여기 중심선으로 오는데 이렇게 약간 0.5cm 겹쳐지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고, 그리고 자, 이 모서리가 여기 끝에 오게 이렇게 접어줘요. 접고 펼쳐줍니다. 펼쳐서 여기를 다 펼쳐주세요. 펼쳐서 자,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요렇게 삼각형으로, 이 선이 여기 방금 접었던 삼각형 요 선에 오게 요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줘요. 자, 여기도 이 선이 여기 선, 여기 선에 오게 이렇게 접어줘요. 접고 이 부분은 풀칠을 좀 해줄게요.
자, 이렇게 풀칠을 하고 그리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겹쳐지는 이 부분을 살짝 붙여줄게요. 이렇게 여기 풀칠을 하고 왔어요. 그리고 여기를 조금 잘라줘야 되거든요. 자, 어디만큼 자르냐면 요 끝에서 양쪽 끝 한 2cm 정도, 여기까지 2cm 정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cm 정도 잘라주면 돼요. 잘라줄게요. 이렇게 잡고 2cm를 자르고 이렇게 잘랐어요. 자, 자르고 이거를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이 모서리가 여기 선 있죠? 이 선에 오게 이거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접고 여기를 이렇게, 여기 모서리는 요 끝에 오게, 여기는 이렇게 요렇게 접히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모서리 끝에 삼각형으로 접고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접고 여기도 약간 대각선으로 만들어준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비스듬하게 접어주면 돼요. 옆에랑 똑같이 이렇게 접어줘요. 그리고 여기 모두 풀칠을 해줄게요.
이렇게 꽃 포장하는 게 만들어졌어요. 여기에 도일리 페이퍼로 이렇게 넣어줘도 되고 그냥 이렇게 포장하셔도 되고, 더 잘 보이게 하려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넣어도 되고, 도일리 페이퍼를 한번 넣어 볼게요. 저는 이 반장을 더 조금 잘라줄게요. 이게 안 들어가거든요. 한 3분의 1 정도를 잘라줘요. 자르고 여기에 이렇게 대어봐요. 자, 이렇게 붙여줄게요. 조금 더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조금 더 자를게요. 이렇게 자르고 들어가는 사이즈로 자르고 이 부분에 풀칠을 해줘요. 그리고 여기에 앞쪽으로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많이 보이고 싶으면 조금 위로 빼면 되겠죠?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제 꽃을 한번 여기에다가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핑크색 튤립을 여기 뒤편에 이렇게 풀칠을 하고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꽂아줘요. 빨간색 튤립을 중앙에 넣어줄게요. 목공풀이 마르는데 조금 걸리니까 이렇게 꾹 한번. 자, 노란색 튤립을 쑥 넣을게요. 요렇게 꽃을 넣었어요. 그리고 리본은 미리 접었어요. 이렇게 리본 접기, 제 영상에 보면 리본 접기 있죠? 요거를 보고 접어서 이거를 이렇게 여기 중앙에 붙여주면 튤립 꽃다발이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튤립 꽃다발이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서 선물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만들어 보세요.